건강으로도 많이 지치고 심신으로 약해지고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올 십일월 달 동지쯤 돼가지고 그때 상당히 뭔가 힘들어지는 게 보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 어, 인물 신점 한번 요청드려 볼 거고요.
네.
제가 누군지는 말씀 안 드릴 거고 이 사람을 생각을 하면서 사주랑 질문을 몇 가지 드려볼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운명을 살아온 사람이고 팔자 자체는 어떤 기운이 강하신 분인지 한번 신점으로 들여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남성 인물 준비해봤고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나라의 녹을 먹으신 분인데? 이분은 이제 올 상반기 때부터 기운이 올라가다가 점점 점점 타고 올라가는 격이에요. 기운 자체가 좋은 걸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서의 모든 사람들을 통찰하고 리더하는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눈물이 참 많아요, 이분이. 응? 눈물도 많고, 이제 고집 없는 사람은 없지. 응? 고집은 누구나 다 셀 수 있죠. 셀 수 있는데 고집을 그렇게 많이 부리지는 않아요. 고집이 센데 본인이 실속을 가지면서도 뭐 둥글둥글둥글하게 어, 이렇게 가시는 분이야, 이분은.
음, 고집은 좀 있지만 그래도 융통성도 있는.
음, 그렇죠. 어, 그렇지. <laughs> 우리 피디님이 말귀를 잘 알아들어서 이분은 관직에 계시는 분이고 운세 자체는 참으로 좋습니다.
어, 음,
어? 많이 바쁘기도 하고, 많이 바쁜데도 이 사람은 올해, 내년, 내후년, 불과 오 년, 오 년 동안의 모든 것을 다 승승장구하면서 올라가지만 이분은 그만큼 피나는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노력파긴 노력파야.
네.
그리고 수렴청정이라고 나오잖아요. 누구를 대신해서 또 해야 되는 일이 또 생깁니다.
어,
누군가를 대신해가지고 많이 바쁘신 분도 맞지.
맞습니다.
응, 많이 바쁘기는 하죠.
네네.
바쁘기는 바쁜데 쉴 틈 없이 바쁘기는 하는데도 가정을 잘 돌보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이제 바깥 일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가정은 이제 안사람한테 맡기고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바깥 일도 아내 일도 다 철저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이야.
음,
뭐든지 노력파예요, 이분은. 노력파고 올해 기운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좋아요. 어? 좋고 이 사람이 뭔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추세가 있고 강하게 밀고 부딪히는 이런 성향이 엄청 세졌어요, 지금.
아, 이 사람 사주는.
응, 강하게 밀고 부딪히는 게.
음, 음,
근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너무 강하게, 어, 칼을 있잖아요. 너무 강하게 휘두르다 보면 자기 손을 다쳐요.
어,
응? 잘 보면서 잘 피해가면서 방패막을 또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 방패가 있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분이 리더를 하시는 분이고 양옆에 누군가가 있는데 이분들은 힘이 없어요.
네.
많이.
음, 네.
이분처럼 힘이 없어요. 어, 밀어붙여야 되는데.
음,
근데 혼자서 밀어붙이고 따라와 이러니까 너무 빨리 가다 보면 지치거든요. 사람이 숨이 차거든.
네네.
물 한 모금 쉬면서 한 번씩 심호흡하면서 가셔야 돼요. 어? 그것도 있고. 그러니까 올해는 승승장구는 하지만 너무 시끄럽습니다.
네.
이분 저기 위에 계세요.
위에요?
어, 윗지방에, 서쪽 지방에 요쪽에서 많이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 서쪽하고 이쪽으로 많이 움직이셔요.
윗지방이요? 네. 음,
그쪽으로 많이 움직이는데, 근데 이분 배신당했다고 하는데요.
배신당했다고요?
음, 작년부터 배신수가 들어왔어요.
음,
이분은 배신수가 들어와서 올해 초반에는 혼자 너무 많은 고민을 했어요.
네. 음,
근데 본인이 생각을 하고 고려를 하고 해서 땅 치는 순간 여기 땅 스타트하고 나간 거예요.
아,
질려 나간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의 도움이 필요 없어요. 누구의 도움을 받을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닦아서 만들어서 가야 되는 분입니다.
네.
이분은. 본인이 만들어서 본인이 밥그릇 만들어서 깨끗이 닦아서 거기에 본인이 먹을 거를 담아놔야 된다고.
음,
이건 이렇게 리더 하시는 분들 보면 옆에 누가 닦아주고 챙겨주고 하잖아요.
네네.
오히려 이분은 본인 스스로가 닦아서 옆에 있는 사람을 챙겨준다.
음,
어, 그릇된, 그릇된 사람이구나 이러시고.
네네.
하지만 이분한테 올 십일월 달에 음력 동지 십일월 달에 큰 고비가 하나 옵니다.
십일월 달에 고비요.
음, 음, 큰 고비가 하나 오고 이분을 둘러가지고 매어 싸려고 해가지고 이분이 건강으로도 많이 지치고 심신으로 약해지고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올 십일월 달 동지쯤 돼가지고 그때 상당히 뭔가 힘들어지는 게 보여요.
음,
음, 힘들어지는 게 보여요.
이분이 실제로 조금 사람들이랑 마찰이 지금 많은 상태인 것 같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혹시 그 조심히고 약간 큰일이 난다는 게,
근데 이게 사람은 다 내 편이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셔.
음, 아,
다 내 편이 될 수가 없다고. 왜냐하면 내 편인 것 같은데도 다른 사람 편이야. 이분은 편가르기는 하진 않아요.
음,
편가르기는 하지 않지만 분명히 이분 주변에, 응, 주변에 이제 뭐 그냥 여기서 스파이 같은 사람?
스파이.
응, 이중인격?
어,
응, 이런 분이 분명히 계세요.
네네.
그러니까 비밀리에 뭐든지 해야 되는 움직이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
이분 뭐야? 뭐 하시는 분이야? <laughs> 또 물어본다.
그런 사람이 많다 이거네요.
어, 비밀리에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다 보면 폭로가 돼요. 누가 알고 있어. 적이 알고 있어.
음,
우리가 전쟁터 나가서 싸우잖아. 이 사람 장군이에요.
이 사람이.
<laughs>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싸우려고 준비하면 무기며 뭐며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비밀, 적하고 비밀리에 다 움직이잖아요.
음, 네네.
근데 가다 보면은 적이 또 알고 있어요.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이미 알고 있구나. 그럼 그럼 어찌됐든 간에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그게 십일월 달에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거 말고는 또 뭐 조심할 거라던가 이런 거 없을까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조심할 거는 있다고 그랬잖아요. 너무 세게 질러 들어가면 안 돼요. 너무 빠른 속도로 급해요.
음,
근데 응.
이 사람이 마음이 급하다는 거예요?
마음도 급하고 몸도 급하고 주변도 급하고 모든 게 다 급해.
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 있잖아요.
네네.
그런 말 있잖아.
네네.
응. 그럴수록 더 침착하고 더 생각을 심사숙고하게 생각을 하고 이러라고.
음,
안 그러면 속수무책이 돼버릴 수 있어요. 소말이 다 묶여버린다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급하다니까.
음,
급할수록 돌아가십시오. 천천히. 너무 천천히도 아니고 한 번 더 돌이켜보라는 거겠죠. 한 번 뭘 할 때, 지시를 할 때 누구한테 뭐 이거 이거 해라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을 해서 오늘 승인을 낼 거 저녁에 하라는 거죠.
네.
아침에 할 거 저녁에. 그리고 이분은 이제 달의 기운이 상당히 강하세요.
네네.
밤에 달의 기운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음,
밤에 많이 <laughs> 움직이시는 분이에요.
알겠습니다.
음, 동선, 이분 관직에 계시는 분이에요. 고위공직 자리에 앉아 계시고 상당히 높은 자리에 앉아 계시고 누가 감히 생각하지도 못했던 게 자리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정말 배신 아닌 배신수를 당했어요.
네.
어?
음,
그리고 이분이 과거에는 음, 정직은 하지만 이분이 잘못 올라탄 게 있어요. 선택의 길을 잘못 가서 잘못 올라탄 게 있어요.
네네. 음,
잘못 선택을 했던 게.
음,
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 돌아온 겁니다. 발등을 찍힌 거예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공수 내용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이분 수가 그렇다는 거니까 제가 이건 잘 만들어서 전달을 할 거고.
음, 음, 음. 이 사람 대통령도 가려고 해요?
이 사람이요?
어.
그 정도의 인물인가요?
그릇은 참 강해요.
음,
근데 올해 참 조심해야 될 게 십일월 달에 정말 조심하셔야 돼.
어,
배신수가 또 들어와요. 배신수가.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이제 다음에 또 이분에 대한 새로운 소식 들리면은 다시 한 번 더 여쭤보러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